뭐, 뭐 변, 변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왜 귀엽지? 아니.
이런 식으로 막 제압했을 때 기분이 나쁜데 간지럼 타니까 웃겨.
<laughs> 그리고 소유욕이 없나 봐요.
웃어. 특별한 경험이 없.
아,
아쉽.
어, 그래요?
말해도 돼요?
네.
팔십육 퍼센트.
근데 실제로 그러세요? 어이구. 두 번째 사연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학교 삼 학년 여대생입니다. 전부터 조금씩 느끼기는 했는데 강압적이거나 묶이고 살짝 놀림당하는 그런 상황이 자극적입니다. 남친이 운동한다면서 제 두 손목을 잡고 제 앞에서 못 빠져나가게 장난쳤는데 어쩜 좋았습니다. 이런 내 모습이 낯설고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이 되어 인터넷에 찾아보니 여러 성향들이 나오더라고요. 내가 이런가 싶으면서도 너무 변태면 어떡하지? 비정상인가 싶기도 하고 이런 걸 주변인들이나 남친한테 오픈하기도 하나요?
음, 뭐, 뭐, 저도 충분히 근데 변, 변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왜 귀엽지? <laughs> 아니.
<laughs> 변태냐 물어본 적 없거든요.
맞아.
아, 여기 물어봤구나.
아, 물어봤습니다.
어, 네네네.
만약에 그 남자친구한테 가서 어, 잡아줘, 이- 묶어줘 이러면은 강압함, 강압적으로 하면 이제 이게 변태겠지. 그러니까 자신의 그런 성격이라든가 성향 자체 가지고 있는 것 자체는 좀 남들과 좀 다르다고 해서 변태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게 좀 특이하다 볼 수도 있으면서도 내가 그냥 거기서 매력을 느낀 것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음. 이런 식으로 막 제압했을 때 뭔가 그 상황이 되게 웃기, 웃기지 않아요? 아까
근데 보통은 제 앞하고 간지럼을 꼭 태워가지고.
어, 간지럼을 태워.
아,
기분이 나쁜데 간지럼 타니까 웃겨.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웃어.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되게
이렇게 해서 웃어.
어.
상대방은 그게 그냥 웃기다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음. 이거는 성향보다도 취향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이게 장난의 개념이었고 상대방도 장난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냥 이 사람의
음,
그런 것 같아요.
취향.
음,
사실 있잖아, 너가 나를 이렇게 했었을 때 좋았어.
음,
음,
이렇게는 오바고 그냥 아, 너가 이렇게 잡으니까 뭔가 설레더라?
음,
음,
그 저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어, 음,
음.
괜찮다고 봐요.
음,
음,
크게 걱정하거나 크게 문제가 있는 상태는 전혀 아니라는 점.
음,
그래서 이 친구한테 이제 제가 <clears throat> 권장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비디에스엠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한 번쯤은 내 성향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다른 선생님을 다 시켰습니다.
음,
<laughs>
저는 일단 전체 성향에서는 바닐라라고
음,
바닐라, 바닐라.
아무 성향이 안 나왔습니다. 네네.
바닐라 성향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무성향자로 일반적인 관계를 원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어, 그런 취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합니다.
음.
음,
굉장히 제가 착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배려한다고 써 있어가지고.
음.
아, 어.
아, 그럼 반대로 제일 낮게 나온 건 어떤 거예요?
아, 제일 낮게 나온 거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어. 어떤 겁니까?
오너.
음.
오너는 유대감과 교감으로 상대방을 소유하고 싶어하고 상대방이 다른 무엇인가에 관심을 가지는 걸 싫어한대요.
아, 강압적인 거 너무 좀 배려하는 사람이라서 배려 좋습니다.
소유하고 싶은 그런 소유욕이 없나 봐요.
행위할 때 있어서 이 사람 뭔가 더 내 거로 갖고 싶다, 만들고 싶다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아, 있는 그대로.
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어,
어,
배려의 알.
사랑.
배려.
음.
진아 팀장님은 똑같이 바닐라.
저도 닐라닐라 바닐라.
닐라닐라 바닐라.
어. 제일 낮은 거는 새디스트.
그냥 실제로 테스트 하실 때 끌리는 게 없었어요? 막 질문들이 상대방이 나를 괴롭힐 때 좋았던 적이 있다.
음.
약간 뭐 이런 질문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경험에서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랬던 적이 있으면 그때 좋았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특별한 경험이 없.
아, 없어요?
아,
없어요?
아쉽.
아,
아, 해, 좀 있었으면 이런 느낌.
<laughs> 지금부터라도. 어.
우리 도훈 실장님은
말해도 돼요?
네.
<laughs> 마스터가
마스터라고.
아우, 마스터.
나오셨어요. 마스터가 몇 프로예요?
이름부터,
팔십육 퍼센트.
어, 이름부터 배려가 없어 보여요, 마스터.
마스터는 상대방에게 존경받고 싶어하고 상대방의
음.
음,
정신과 육체를 통제하고 지배하고
음.
음, 음,
싶어하는 유형을 마스터라고 합니다.
음.
음,
지배요.
지.
집에.
음.
근데 실제로 그러세요? 어이구.
집에 하고
아이고 실장님!
헛! 헛!
내가 왕이다!
게?
저는 리틀이 가장 높게 나왔어요.
음.
리틀.
리틀, 상대방에게 보살핌을 받고 싶어하는 성향. 상대방의 관심을 끌기 위해 말썽과 투정을 부림.
그래, 말썽을 많이 부려.
아, 못 말리는 학생.
아, 그러니까 어그로, 어그로꾼이라는 거네, 어그로꾼.
어, 어그로, 어그로.
아니 근데 이게 한국
괴롭혀주세요!
아, 그,
괴롭혀달라고 하진 않아. 근데 이게 한국 여성분들이 리틀이 좀 많대요.
어, 그래요?
음,
음.
음, 음, 음.
뭔가 가부장적인 거기서 자라서 그런가?
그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고 좀 챙겨주기를 원하는
음.
음, 음,
욕구가 좀 많아서
네.
그쵸.
지금 저희 네 명도 조금씩은 다 이렇게 약간의 취향과 성향이 다른 것처럼 사연 보내주신 분도 크게 걱정하거나 문제가 될 만한 건 없지만 오픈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 진지하게 오픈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가볍게 좀 얘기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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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의 상담은 여기까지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밑에 더보기에 보이는 링크에다가 많이 고민 상담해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바이.